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4년 6월 개띠 분들의 운세와 로또 구매하기 좋은 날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또 운이 상승하는 좋은 날짜들이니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먼저 2024년 6월 개띠 분들의 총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전반적으로 매우 활기차고 긍정적인 기운이 넘칩니다. 새로운 기회가 많이 생길 것이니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인간관계에서는 유익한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애정운도 상승하여 연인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지만 큰 투자는 신중하게 고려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에는 특별한 문제가 없으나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운세를 타고 있으니 기회를 잘 활용하세요. 이제 탄생연도별 운세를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채널명은 운세의 바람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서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분들이 모두 건강하고 큰 재물운이 들어오길 기원하겠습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소원을 적어주시면 제가 함께 소원과 건강, 행운을 빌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기적 같은 행운이 함께하고 간절한 소망들이 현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의 진심이 담긴 영상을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위에 같은 개띠 분들에게 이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시면 큰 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다음으로 탄생연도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2006년 병술생입니다. 병술년 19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기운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과 기회가 많이 생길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신뢰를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지만 큰 이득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필요한 만큼의 재물은 확보할 수 있습니다. 건강에는 특별한 이상이 없으나 규칙적인 생활과 식습관 관리를 잊지 마세요. 6월 병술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6월 5일, 11일, 19일, 27일입니다. 특히 6월 23일은 로또 구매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이 날짜들을 잘 기억하셨다가 로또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1994년 갑술생입니다. 갑술년 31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변화가 많은 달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일에 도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동료와의 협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재물운도 상승세를 타고 있어 수입이 늘어나고 실질적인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에는 특별히 신경 쓸 부분은 없지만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6월 갑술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6월 7일, 13일, 21일입니다. 특히 6월 29일은 로또 구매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다음으로 1982년 임술생입니다. 임술년 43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전반적으로 운세가 좋은 편입니다. 자신감이 넘치고 행운이 함께하니 기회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좋은 인연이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재물운도 안정적이며 수입이 늘어나고 기대 이상의 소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건강에는 무리가 없으나 평소 생활 습관을 잘 유지하세요. 6월 임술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6월 6일, 14일, 22일, 28일입니다. 특히 6월 20일은 로또 구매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다음으로 1970년 경술생입니다. 경술년 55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운세를 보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시기이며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재물운도 안정적이지만 큰 투자는 신중하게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신뢰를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건강에는 큰 문제가 없으나 규칙적인 생활과 식습관 관리를 계속 유지하세요. 6월 경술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6월 9일, 15일, 23일, 29일입니다. 특히 6월 17일은 로또 구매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이 날짜들을 기억하셔서 로또를 구매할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1958년 무술생입니다. 무술년 67세 분들에게 이번 달은 행운이 가득한 시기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시기이며 주어진 기회를 잘 활용하세요. 재물운도 상승세를 타고 있어 수입이 늘어나고 자산이 불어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좋은 소식이 많을 것입니다. 건강에는 특별한 이상이 없으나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을 유지하세요. 6월 무술생 분들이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6월 4일, 10일, 18일, 26일입니다. 특히 6월 16일은 로또 구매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이 날짜들을 기억하셔서 로또를 구매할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개띠분들이 이번 6월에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입니다. 재물운이 좋다고 해서 무리하게 투자하거나 지나치게 큰 기대를 가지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항상 현실적이고 신중한 자세로 재물운을 활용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운세의 바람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